스펙 좋은 신축 지식산업센터 싸게 살 수 있을까요? 정답은 삼육오 부동산에 있습니다. 강력히 추천해드리는 매물입니다. 수원델타원 럭셔리 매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수원델타원은 연면적 이만여 평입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팔 층까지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최신 공법을 적용하여 건축되었습니다. 층고는 텍스 마감 전 사 점 팔 미터입니다. 사무실, 연구실, 실험실, 그리고 공장, 창고 등 복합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광폭 테라스가 적용되었고요. 영구 조망이 보장되는 호실입니다. 또한 해당 층에 휴게 정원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매물 정보입니다. 면적은 칠십이 평이고요. 가격은 구억 팔천만 원입니다. 럭셔리 스펙의 저렴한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